뭐하러 시집 왔어? 놀고 있네 진짜. 야.
오늘의 문제. 여보, 이번 추석 때는 우리 친정으로 갑시다.
여보세요?
저예요. 추석 때요.
어.
저기 큰 집에 제사 지내러 가지 말고요. 엄마네 집으로 가문해서요.
놀고 있네 진짜. 야.
예?
그 뭐하러 시집 왔어?
예?
뭐하러 시집 왔어? 그럼 너는 내 집으로 가고 나는 우리 큰 집으로 가고 그러면 되잖아.
예, 예. 예. 그러지 말고 딱 한 번만. 예? 뭐 언제 뭐 날마다 이러는 건 아니잖아요.
아니 그러니까 딴 날도 아니고 추석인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자꾸.
예, 예. 예, 예. 아이, 요번에 딱 한 번이라 그랬잖아요. 다음부터는 뭐 어머님, 아버님도 여기 계시는 것도 아니고 큰어머님, 큰아버님.
올 추석은 친정부터 가요. 이번 추석은 친정 먼저 가기로 했어요. 저 추석 때 친정 먼저 가요. 시모가 이해할까요? 추석에 친정 먼저 가시는 분은 없겠죠? 친정 먼저 갔다가 시댁 가면 욕먹을까요?
시댁을 먼저 갔어요. 그때만 해도 시댁부터 가는 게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지금 생각은 꼭 굳이 고집할 필요는 없고, 예를 들어서 추석엔 친정 먼저 가고 설날에는 뭐 시댁을 먼저 가고 나눠서 갈 수 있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.
제가 제일 맏며느리거든요.
친정 먼저 간다는 거는 상상도 못하죠.
큰 집에 가서 저기 제사를 지내고.
그러니까 며느리들이 음식을 먼저 모여서 해야 되니까요.